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요번에는 5월 26일 그리고 한국 시장으로는 마지막 거래일 기준으로 매수하기 좋은 종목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패턴은 역시나 장기 이평선 돌파, 그리고 전고점 돌파, 그리고 이평선 정배열 요 상태에 좋은 포지션에 있는 종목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반도체 신고가 종목들, 그리고 뭐 의료기기 쪽 제가 이번 주에 많이 말씀을 드렸어가지고 그런 종목들은 또 제외하고 최대한 겹치지 않는 종목들만 한번 말씀드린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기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이 있죠. 마이크로 컨텍솔이라든지 뭐 아스플로 이런 종목들, DB하이텍, 제주 반도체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최대한 제가 3편에 나눠서 10개, 11개 종목, 10개 종목씩 묶어서 말씀드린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3S죠. 3S라고도 뭐 해도 상관없긴 한데, 이 종목은 항상 저희가 종목창을 검색하려고 보면 제일 처음에 있는 종목 중에 또 하나인데, 요 오늘 마지막 거래일에 거의 상한가 가까이 갔습니다. 아마 한 호가 정도 못 채워서 지금 29.6% 상한가가 딱 안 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고, 요것도 분봉상 봤을 때 이렇게 마지막에 거의 문을 닫았기 때문에 요거 갭을 크게 띄우기보다는 종가 가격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서 한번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 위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역시나 의미 있는 상승이 오랜만에 크게 나왔다는 거, 요런 시점부터는 분명히 눈여겨서 봐야 되고, 중간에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터졌던 구간이 있는데 이런 구간도 결국에는 매집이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가 부분 한번 끄어보면 요 가격대 지금 의미 있게 가격이 멈춰서 있는 구간이 딱 맞춰놨던 게 보이죠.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의미 있게 저항 있는 구간에서 딱 종가가 멈췄다. 그러면 요 앞에 고점 라인도 정확하게 딱 마주쳐 있고, 만약 요 종목이 조정이 나온다면 요 정도 가격대에서 요 정도 가격대까지 혹시나 빠지는 구간이 있다. 대략 한 2630원 요까지 만약에 조정을 주면 한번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 저는 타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 앞에 지금 고점이 다시 한번 고점 라인이 저항이었는데 다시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점과, 그리고 이런 앞에 고점 라인들 결국에는 한 번에 소화해주는 좋은 모습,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평선 5개를 한 번에 돌파해주는 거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라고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이런 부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괜찮을 것 같고, 요게 뭐 바로 올라간다 하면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 특히나 갭을 많이 뛰어서 시작한다면 그럴 때는 약간 눈치를 조금 봐야 되고, 이런 조정이 올 때나 아니면 종가 부분에서 가격이 시작한다면 역시나 매수를 노려봐도 괜찮은 위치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수급 봤을 때는 수급은 뭐 그렇게 좋지는 않긴 한데, 요런 거 종목들 봤을 때 일단 기관의 매수는 뭐 거의 없는 상태고, 외국인이 약간 개인에게 약간 물량을 넘긴 부분인데 요거는 개인 세력의 매수로 올렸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일단 단기 상승세와 이런 저항 라인들 돌파하는 부분은 굉장히 좋았다. 그리고 만약 조정 나올 때 2630원 이런 구간 와서 지지 반등 나오는 흐름 보인다면 한번 매수해보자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미지스입니다. 이미지스도 단기 흐름이 좋죠. 강하게 상승했다가 조정을 크게 주고, 그리고 크게 주진 않았고 단기적으로 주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쌍바닥 모습을 한번 그려줬죠. 이렇게 쌍바닥 모습을 이렇게 그려줬다가 요 돌파가 나온 순간 사실 매수하기 나쁘지 않은 위치였다고 생각합니다. 대략 한 2,600원, 2,640원 선을 돌파해냈을 때 요 타이밍에 요 종목을 봤다면 저는 매수가 꽤나 나쁘지 않은 종목에 위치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 그러면서 상승했다가 조정을 다시 한번 줬지만 마지막 거래일에 또 강한 상승 보여줬기 때문에 결국에는 조정을 한번 줬다가 올라가고 요 앞에 구간을 다시 소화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래량도 오랜만에 잘 들어왔고 추세적으로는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요 종목 조정 준다면 다음 지지 라인은 요 정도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략 한 2,900원, 2,900원 깨지 않는 선에서 지지 반등 나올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기 좋은 포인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급 봤을 때는 수급 나쁘지 않죠. 일방적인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올렸다, 이렇게 보이고, 전체적으로도 최근에 개인은 매도하고 있는 추세, 그리고 외국인은 매수하고 있고 지금 기관도 조금씩 매수하고 있는 추세가 보이다 보니까 요거는 수급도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흔히 말하는 개미털기 구간을 한번 거치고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오플로우입니다. 이오플로우 요거 갭을 많이 띄어서 시작해서 약간 위험할 수 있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거래량 많이 터졌는데 음봉에서 거래량이 터졌다, 약간 위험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 있지만 어쨌든 요 앞에 고점 라인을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했다는 부분에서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저항 라인이 일정하게 잡혀있는 구간을 한 번에 돌파해줬다. 요거는 분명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약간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요 갭을 메꾸러 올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니까, 만약 조정 나온다면 이 26,400원까지 혹시나 빠지는 구간이 오면 이런 구간에서 지지 반등 나올 때 매수하셔도 나쁘지 않고, 요거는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지금 힘을 모으는 구간을 가졌기 때문에 요 구간 더 이탈하지 않고 더 올라간다면 오히려 더 큰 시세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요 앞에 구간 매물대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 위치에 와 있지 않나. 요 구간을 거의 다 소화해냈죠. 약간 강했던 요 저항 라인들을. 그러니까 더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고, 이런 구간도 어떻게 소화할 수 있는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급 봤을 때는 수급이 장난 아니죠. 요거는 지금 수급 상황 봤을 때는 조정 없이 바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외국인과 기관이 아주 강하게 매수해주면서 이렇게 추세를 돌려내고 갭을 충분히 띄운 상태에서 약간 개인들의 약간 물량을 뺏은 상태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한컴라이프입니다. 한컴라이프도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최근에 바닥을 한번 찍었다가 상승 보여주면서 기준봉 하나 세웠는데, 이런 구간에서 역시 눈여겨 한번 보셨다가 조정 나올 때 조정 나오네, 바로 더 안 올라가네 생각하고 있다가 추세를 이렇게 돌려낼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241선 그리고 121선 그리고 50일 5일선도 한번 터치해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이평선 4개를 돌파했다고 생각해도 되는 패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평선 또 강하게 4개를 돌파, 그리고 요 구간 거래량 또 대량 거래 또 터졌기 때문에 분명히 눈여겨봐야 될 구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요거는 241선, 121선 꽤 겹쳐져 있죠. 5,500원에서 5,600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지지 반등 나온다면 매수 타점 될 수 있고, 바로 올라갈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어 보이니까 이런 부분들 체크. 그리고 올라갈 때는 고점 찍었던 구간 역시 저항이 있었기 때문에 맞고 떨어졌습니다. 요 저항 라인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 봤을 때는 수급은 일단은 개인의 매수가 강하게 잡혀있고, 윗꼬리에서 약간 외국인이 매도를 했구나, 수익 실현을 했구나 이런 모습도 보이긴 하니까 일단 차트적으로는 저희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데 요 지지 라인은 일단 지켜주는지 같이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백광산업입니다. 백광산업도 최근에 뜨거웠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요거 너무 상승 많이 해서 너무 매수하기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역시나 매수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요거 월봉을 봤을 때 전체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전체적으로 대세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게 보이고, 요 앞에 고점 찍었던 가격대를 최근에 한번 돌파를 했지만 조정을 한번 또 크게 줬죠. 그리고 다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 재돌파 나왔을 때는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위치가 있었다. 대략 한 6,120원 정도 됐었네요. 하지만 일봉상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추세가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쌍봉을 그렸다가 한번 조정 주고 다시 올려내고 지금 캔들상 신고가 가격을 돌파해냈다. 그리고 고점 가격도 지금 이날 역사적 고점 가격을 아직 갱신은 못했지만 캔들 고점을 지금 돌파했다는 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거래량도 잘 실렸다. 이런 부분 긍정적으로 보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 조정 준다면 조정 주면 살짝 위험해 보일 수도 있는 위치긴 한데, 이런 가격대들 만약 7,050원 요 가격대 크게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지지 반등 나오면 단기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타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급 봤을 때는 일단 외국인의 강한 매도세가 있고 그 매수를 일단은 개인이 많이 흡수하고 있다는 거, 요거는 약간 부정적일 수 있겠죠. 수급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하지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이 지지 라인 대략 7,050원 지켜준다면 상승 계속 신고가 그릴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이니까 요 가격대 지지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서플러스 글로벌입니다. 서플러스글로벌 지금 위치 봤을 때 최근에 강하게 상승 그리고 쌍봉 모습을 정확하게 고점을 그리면서 쭉 빠졌습니다. 그리고 반등 위치는 요거 가격대, 지금 이전에 지지 있었던 가격대에서 정확하게 한번 받아주고 최근에 이평선 5개를 거의 동시에 그렇게 어느 정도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을 두면서 동시에 돌파해주는 모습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고점을 한번 또 찍고 살짝 빠지는 모습인데, 이 모습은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어쨌든 단기 추세가 괜찮았고 오랜만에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약간 부담스러운 거 역시나 꼬리를 길게 그렸다는 거는 부담스럽긴 하지만 이 종목도 지금 봤을 때 지지라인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 가격대 4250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다시 계속 우상향 캔들이 나오면 매수해도 저는 나쁘지 않은 위치라고 생각을 하니까 4250원 요 지지 가격 라인들 꼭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그리고 돌파는 역시나 4890원 돌파되는지 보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 추세를 깨고 뭐 61선 깨고 121선 깨고 4251선 깨고 내려온다면 이게 이제 마지막 불꽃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꼭 조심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수급 봤을 때는 수급은 약간 좋지 않네요. 외국인이 고점에서 약간 매도한 패턴이 마지막 거래일에 나왔다. 이렇게도 확인이 되니까 요 수급도 일단 마지막 거래일은 또 안 좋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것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케스피온입니다. 케스피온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고 지금 5일선, 21선이 241선 지금 최근에 돌파를 해줬고 이제 정배열 상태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 터뜨렸던 부분이 약간 위험해 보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캔들상은 일단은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는 긍정적으로 보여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흐름 봤을 때 전체적으로 저항이 있었던 구간, 이런 구간에서 맞고 떨어졌는데 정확히 저항이 많이 겹쳐져 있는 구간에서 맞고 떨어져 있는 게 보이고, 그리고 요 앞에 단기적으로 저항되는 구간은 요 앞에 지금 박스권 살짝 그렸던 구간들의 매물대를 소화하는데 약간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부정적인 거는 월봉상 찍어 봤을 때 전체적으로는 약간 하향 추세가 잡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향을 할지라도 추세적으로는 또 하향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야 될 종목이라고 생각은 들고, 어쨌든 단기적 바닥을 짚고 우상향을 하고 거래량이 잘 터졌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다시 상승, 특히 저항 라인들 돌파하면서 올라간다면 지지 라인만 잘 지켜준다면 추세 괜찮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수급 봤을 때는 수급 일단 마지막 거래일 또 외국인이 매수하면서 올린 부분이 있는데 이것도 지금 개인과 외국인이 매수 매도가 또 번갈아 가면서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 종목은 수급보다는 역시나 이런 부분들 지금 추세 저항 라인 돌파인지 지지 라인 버텨주는지 그 부분만 일단 집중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HLB제약입니다. HLB제약도 지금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 중 하나인데 이렇게 추세선이 하단 추세선이 그려지고 있고 상단 추세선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고, 요 하단 추세선 한번 올 때는 61선, 121, 241선 겹쳐져 있으니까 한번 매수 노려봐도 괜찮은 위치지 않은가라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요 구간 거의 하단 추세선 근접했을 때 이렇게 반등 나오는 모습 분명히 긍정적이라 생각하고 6.6% 좋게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는 외국인 기관의 매수 흐름이 잡혀져 있고, 특히나 마지막 거래일은 또 외국인이 매수해주면서 올라가는 흐름. 하지만 이것도 외국인 개인의 번갈아 가면서 매수 매도가 이뤄지고 있으니까 이런 분명 요 수급도 중요하지만 요 차트적인 부분 분명 요 하단 추세선을 정말 강하게 계속 지켜내고 있다는 거, 요거는 저는 충분히 의미 있는 상승의 흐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포스코엠텍입니다. 포스코엠텍을 제가 생각보다 지금 빨리 리뷰하는 시간을 가지게 됐다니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거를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쨌든 추세적으로는 지금 5일선, 21선 골드크로스하고 완전 정배열 상태를 다시 만들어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6.5% 좋은 상승했고 저항 라인 명확하게 지금 25,400원 정도 잡고 있네요. 25,400원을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추세를 이끌어간다. 그러니까 이 하단 추세 이어보면 거의 유사하게 이렇게 딱 맞는 구간이 있습니다. 요 구간 지금 기점으로, 상승 기점으로 요 저점 찍었던 구간을 찍어보면 의미 있게 지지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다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 다시 한번 요 추세를 이렇게 N자 파동으로 크게 돌려낼 수 있는지 요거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고, 지금 위치에서 21선 지금 지지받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있는데 요 21선 다시 만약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22,300원 밑으로 빠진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더 큰 하락 나올 수 있으니까 요 지지 라인들도 꼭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수급 봤을 때는 수급도 요것도 개인과 외국인이 기관 점점 번갈아 가면서 매수 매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다 보니까 요것도 역시나 수급보다는 그래도 요 차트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엑시콘입니다. 엑시콘 또 요거 말씀드리는 거는 오랜만에 역대 거래량이 터졌죠. 요런 구간 다 확인했을 때 거래량이 정말 크게 터졌고, 요 구간 또 지금 바닥을 점점 높여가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던 부분, 그리고 최근에도 쌍봉 그렸다가 충분히 조정받고 쌍바닥 형상을 그리면서 올라오고 있다가 이평선을 한 번에 돌파해준 흐름, 좋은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약간 기간 조정 거쳤다가 이렇게 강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윗꼬리가 길다는 부분은 분명 부담스럽긴 합니다만 이렇게 캔들이 점점 상승하고 있고 거래량 터진 부분 긍정적이다. 그리고 여기 지지 반등 쌍봉 나왔을 때 이렇게 중간 지점 지지 반등 나왔던 구간을 다시 돌파해줬던 부분 다시 우상향할 가능성 만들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요것도 추세적으로 뭐 꺾이지 않는다면 특히나 이 앞에 전고점 라인 대략 1180원 정도 되네요. 1180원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약간 빠지더라도 지지 반등 나올 때 이런 타이밍 매수해도 좋고, 상승할 때 앞에 고점 쌍봉 그렸던 가격 10,900원 정도 됩니다. 10,900원을 돌파하면서 올라간다. 오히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수급을 봤을 때 제가 아까 수급을 안 보고 있다가 갑자기 한번 봤는데 이런 구간 지금 개인의 매수세가 강했다는 거, 기관이 고점에서 매도했다는 거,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포착이 되니까 이런 부분 약간 위험할 수 있겠다 생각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습관적으로 지금 수급을 봤는데 몇 개 수급 본 것 같은데 수급보다 지금 제가 차트에 집중해서 앞으로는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다음은 앱클론 보겠습니다. 앱클론도 지금 크게 보면 이렇게 저점을 점점 높이고 있는 좋은 추세의 종목이다라는 것은 확인됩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갭을 띄워서 장대 음봉 만든 거, 세력의 수익 실현을 한번 해냈다고 보는 게 맞고, 하지만 약간 조정이 있더라도 요 하단 추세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지지 반등 나오면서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다. 그리고 5일선, 21선 곧 골드 크로스 하면서 완전 정배열 상태 만들면서 점차적으로 올라가는 가능성을 저는 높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요 앞에 고점 라인 23,500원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또 크게 올라갈 부분이 보이고, 요것도 21선 기준 점점 올라오고 있으니까 21선 이탈하면 약간 위험할 수 있으니까 요 구간 한번 보시고 21선 이탈하지 않는지 보시고 지금 저항 돌파 라인 요 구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